템템버린도 좋은 마우스 쓰고 좋은 마우스패드 써.
그럼 너의 성장 최대치는 딱 실버 골드인 거야, 템템머리?
아,
김진우 느낌으로도 아무리 커봤자 백칠십삼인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laughs> 진우 듣고 있잖아!
아, <laughs> 진우야 미안하다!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진우야.
스키야 그랬어요. 스키야 그랬어요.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진우야.
아니 진우가 왜 있지? 어.
오자마자 김진우 키 백칠십삼이 한계치다라는 소리를 들어버려서.
옘?
뭐 하세요?
벨티범 아니야, 이거?
뭔 벨티요?
당신이 나한테 한 거.
<laughs> 아니 아 그만해 템템님.
아니, 여러분, 이 사람 아까 전에 코렛트가 오늘 오후 여덟 시 오십 분에 템템님 오늘 뭐 하심?
근데 아니 그니까 아니, 템템님 기다려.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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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래가지고 내가 어 딱히 없어 이랬더니 그 뒤로 답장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벨팀? 이랬더니 저는 아홉 시부터 광고라 이만 이러고 사라지는 거임.
아니 <laughs> 아니요.
광고 자랑하러 온 건가? <laughs>
그걸 왜 자랑해요? 저보다 더 잘 받으시면서.
아니 그럼 당신 이거 뭔데? 이거 해명해.
그럼 또 딴 게임 하실래요? 아니 뭐 근데 뭐 한, 할라던 거 있었음?
아니요. 저 지금 현재 네 시간째 저스트 채팅 중.
시청자들은 오히려 그걸 더 좋아하는 거 아니야?
좋아하는 중. <laughs> 근데 지금 그렇긴 해.
그러면은 야, 여섯 시간 찍고 끄세요.
어 잠깐만 나 인사 좀 하고 올게.
<laughs> 아 근데 누구한테? 남자친구? 아 어쩔 수 없지. 가서 한번 안아주고 와야지. 이해합시다. 템템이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laughs> 채팅창. 어허, 템템버린 채팅창 그만. 지금 그분 방송 안 하고 있네. 아 본업 중. 어허, 억간 이은. 아휴, 시청자들 좀 악질이 많기는 해. 템템버린 방도 보면 내 방송도 많긴 한데 저기도 만만치 않아.
해윙.
아, 템템님 누구를 반겨주고 오신 거예요? 빨리 말하세요.
<laughs> 맞춰보세요.
<laughs> 님 채팅창에 자꾸 올라오잖아요. <laughs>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laughs> 아니 당연히 엄마 아빠지 씨. 이걸 질문이라고 하네.
아, 유도하신 거 아니었어요?
야, 네가 남친들이 먼저 쳤대잖아.
누가?
뒤질래? 뒤질래 진짜로? 지금 그럼 우리 시청자가 거짓말했다는 거냐?
아니 그냥 아 그분이면 뭐 한번 안아드리고 올 수도 있지 이 정도밖에 말 안 했어.
야.
아니 왜 부모님 안아드리는 게 뭐 잘못된 거야?
와, 이 자식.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어.
와, 뻔뻔하네 뻔뻔해. 어.
템템아 근데 내가 가만, 가만 생각해보면 내 근처에서 제일 뻔뻔해진 건 너야.
나 근데 이렇게 안 뻔뻔해졌으면 방송 접었어. <laughs> 나 내가 봤을 때 이 년 전에 막방 했을 거야.
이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죠 템템님?
<clears throat> 몰라? 근데 하도 많은 일이 있었어가지고 사실 연도별로 잘 모르겠는데.
그렇긴 해.
<laughs> 어, 어.
큰 집 한 번씩 짜셨잖아요 엔더별로.
아무튼 그러면은 뭐 딱히 할 거 없으면 다음에 또 봅시다 뭐. 아니 뿡
와, 그럼 오늘 진짜 하루 종일 그냥 비틱하려고 그냥 본인은 아홉 시에 광고라고.
아니 이건 뿡이가 지금 되게 울부짖고 있거든? 할 거 없는데 좀 같이 좀 놀아달라고. 일단 불러볼게.
일단 불러볼까?
기다려봐봐.
녀녀녀녀녀녀녀녀.
뿡아.
뿡하.
여보세요?
뿡아.
너 지금 울고 있다며?
아니, 아니, 이렇게, 어?
뭐가 뭐가 이렇게 심심한 거야.
아니, 아니, 나 사실 밤에 오는 사람이 아니니까.
어.
아니, 이게, 어, 광,
외로웠구나, 밤 친구들.
아니 이게 원래 우리가 광고가 밤이 아니었는데 이게 좀 늦,
어, 광, 광고 때문에.
응.
늦, 그러니까 늦춰진 거라. 근데 이 시간에 오히려 사람 옮기기 느끼기 좋은 <laughs> 시간 아니야 스트리머는?
그렇긴 해. 이 시간에
아니, 근데
<laughs>
개많은.
약간 뭐랄까? 그, 이,
너가 키는 시간이 한겨울이 아니야 오히려?
그래서 무슨 일이야?
뭐 할까 말, 그러니까 템템버린 뭐 저체 뭐 네다섯 시간 했다 그래서 뭐 할 거 있으면 할까
그런가. 응.
뭐?
하다가
저체세 네다섯 시간 했다고?
거의 뭐 많이 해서 게임 해도 돼.
아니, 그럴 시간에 그 말하면서 모니터 좀 한번 해봐요.
아, 안 그래도 오늘 밤에 아빠랑 하려고.
아, 아, 그래?
오늘 밤 아니면 할 시간이 또 애매해가지고. 왜냐면 내일 일어나면 또 밥 먹어야 돼.
아니면 그게 아니야 뭐 집 리모델링 하세요? 모니터 하나 하는데 진짜 미치겠네 얘는.
<laughs> 아이, 한다잖아. 조용히 해보셈.
와 근데 진짜 모니터만 설치해도 백만 원 미션 걸려있는 거 진짜 이게 철룡인의 삶이구나. 그러니까 템템버린이 막 광고 같은 거 안 받는 이유가 있어. 얘는 그냥 잘 범.
광고도 한번 해야 되는데 조만간.
근데 그렇게 잘 벌고 잘 사는 것 같진 않아요.
어, 얘는 그렇게 많이 벌면서 어디다 쓰는 거야? 나보다 심한 거 아니야 사실? 너 취미가 뭐야?
에?
돈 쓰는 취미 뭐임 템템버린?
돈 쓰는 취미?
어.
나 현질밖에 없는데?
뿡아 뭐 하고 싶은데 말해봐.
응? 하고 싶은 거?
어.
난 사실 요즘 하고 싶은 거 lol밖에 없어. 근데 lol 싫어할 수 있으니까 그냥 잘 사는 거지.
나 어제 이춘향 제라스 때문에 잠을 잘 제대로 못 잤어 뿡아.
춘향 언니 제라스 어땠는데?
<laughs> 아니, 레, 레트가 아,
나 김뿡의 심, 김뿡이 약간 나 때문에 멘탈이 나갔다면 이런 심정이었을까 싶어서 뿡이한테 더 미안해지는 하루가 됐어.
레, 레트 약간 성, 성, 성 나가서 이제 말하는 것도 막 아니야 괜찮아.
<laughs> 약간 템템버린 블리츠 크랭크 약간 그거보다 좀 더 이상이었어.
<laughs> 뭐?
<laughs> 십이 분의 영육영이었나?
그거 이상이라고? 레트가 화도 못 냈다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근데 아무튼
아니, 하루 한번 싹 냈다가 아니 소신 발언 좀 싸했어 그때. 그래, 그래서 나도 거기까지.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바로 붕어가 그 소코 다메다 막 이러면서 어 억텐 한번
소코 다메다.
미, 미안해.
조져주고 어?
어제 어제 내가 좀 살짝 그래 내, 내가 그 역할을 너한테 한 세 번 이상 한 거잖아. 미안하다 뿡아.
음 아니야 아니야 나도 참을 수 아니야 참 아, 그냥 너, 아 참을 수 없었어.
소코 다메다 이러고 있네 씨.
이게 lol이란 게임이 조금 더 오픈 마인드가 되나봐. 감출 수 없어지나봐.
난, 난 지슈라 집에 두 개 더 쟁여놓고 있는데.
음.
근데 지슈라에 익숙해져가지고 비대칭 마우스 못 쓰는 거 아니야?
레트야, 대부분 사람들은 장비를 바꾸면 실력이 느는데 너는 그런 기대가 좀 안 되긴 해.
아. 아, 나, 나 가능할 것 같아. 아니, 뿡아, 나 지금 이런저런 토론하면서 느꼈어. 장비와 감도? 그리고 그거 조절하면 가능해. 뿡이 감도 몇 써?
너 눈, 너 눈쟁이님한테 들었지? 그분 장사하시는 분이잖아.
아니, 그분만, 그분 말고도 다른 분한테도 들었어.
다 장사하는 사람들인데 당연히 설명 잘하지. 템템버린도 좋은 마우스 쓰고 좋은 마우스패드 써.
어?
아, 근데 템템버린 장비가 진짜 최상위권 아니야, 우팅까지?
<laughs>
야, 너는 근데 왜 그래, 탬탬아? 너 대회에 나가가지고 뭐 이런저런 식으로 배우기도 어?
어?
많이 배웠잖아. 그럼 너의 성장 최대치는 딱 실버 골드인 거야, 템템버린?
아.
김진우 느낌으로도 아무리 커봤자 백칠십삼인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laughs>
<laughs> 왜 갑자기 진우까지 내려와서 패?
아, 나...
진우 듣고 있잖아!
<laughs> 진우야 미안하다!
진우 듣고 있잖아, 이 쓰레기야!
<laughs>
저, 저 새끼야 그랬어요.
아, 진우야 같이 게임할래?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진우야.
저 새끼야 그랬어요. 저 새끼야 그랬어요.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진우야.
아니, 진우가 왜 있지?
양심 펀치!
진우 안녕?
당신 펀치야!
<laughs> 미안해. 아, 진우 근데 <laughs> 방금 방송했으면 쉬어.
네?
<laughs>
아, 나 방금 방송 끄고 이제 다른 사람들 뭐 하나 구경하려고 왔는데
무슨 일이신가요?
<laughs>
오자마자 김진우 키 백칠십삼이 한계치다라는 소리를 들어버려서.
갑자기 레트가 낚아면서 김진우도 깠음.
아니야 아니야. 아, 아이.
<laughs>
레트님, 저 키 줄어서 백칠십일 나올까 말까요 요새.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키가 왜, 아니, 뿅망치로 쳐맞았어. 어떻게 이 센티미터가 줄어?
와,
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여기도 많이 역같지 않나? 레트 템템, 진우 템템, 하지만 뿡임.
그래서 지난번에 맞아, 우리 한의사 남친 썰까지 돌았잖아. 남, 남자친구 매출 올려주려고.
그건 뭔 소리야?
니들이
<laughs>